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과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름 부으셨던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고치시며 상한 자를 싸매시고 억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음을 믿습니다. 주여, 지금 이 시간 제 안에도 우리 가정과 교회와 세상 속에도 그 동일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하소서. 저도 주님처럼 선한 일을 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상처받은 이웃을 품고 억눌린 자를 위해 기도하며 세상의 어두운 곳에 빛을 전하는 자로 살게 하소서. 마귀의 눌림과 거짓 속에 고통받는 이들을 주의 이름으로 풀어주시고 육신의 병, 마음의 병, 관계의 병에 눌린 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를 얻게 하소서. 저의 삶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 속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